이어서 장동혁 사무총장님 모시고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모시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럴 때 장동혁 외치는 사람이 최고 눈치 없는 사람인 거 아시죠? 제발 좀 저 좀 살려주세요. 제 정치적인 고향인 대전에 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제는 서울에서 이런 행사를 하면서 제가 건배제의를 하는데 건배사를 12월 31일 밤부터 어제 아침까지 준비해서 2년간 준비하는 바람에 올해 총선이라고 해야 되는데 내년 총선이라고 하는 실수를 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님께서 저를 사무총장으로 선택하신 것이 국민의힘이 변하고 있다는 증거이고 총선 승리가 절박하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힘에 의한 공천이 아니라 민심에 따르는 힘에 의한 공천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힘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민심인 힘을 따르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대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전에서부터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주.